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형태는 이제 소목 굳힘에서 나오는 이러한 모양인데요. 바로 백이 이렇게 붙이고요. 이거 두면은 젖히고 늘고요. 이렇게 된 모양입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손을 빼니까 흑이 젖힌 장면인데요. 자, 그렇게 이런 경우에 과연 어떻게 둬야 되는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봅시다. 일단 백이 여기를 젖히면은 흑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이 안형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젖히는 거는 백이 젖혀가지고요. 요 귀에 궁도가 너무 좁기 때문에 이게 살 수가 없어요, 흑이. 자, 그래서 첫 번째 수는 이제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요 다음부터 어떻게 이제 되는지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봅시다. 흑이 입구자를 두면은요, 백은 요렇게 이제 붙이는 수가 있는데, 그럼 흑이 젖히고 백이 막을 때 흑은 요렇게 두어가지고 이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만히 있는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두면 흑이 어떻게 두느냐? 흑이 차렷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이었을 때는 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두는 것이 가장 좋아요. 단수 치면은 한 집을 만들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따내가지고 요거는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흑이. 만약 이렇게 뒀을 때 이제 흑이 여기 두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두는 거예요. 아까는 이렇게 두는 거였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흑이 똑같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되지만, 백이 젖히는 걸 선수로 하기 때문에 이 변 쪽으로 약간 손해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두는 게 이제 정수고요. 여기서 젖히면은 이렇게 이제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이제 치중을 하고 흑이 막을 때 이어버리는데요. 백의 의도는 이제 흑이 이으면 먹여쳐서 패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흑은 이렇게 두면 절대 안 되겠죠. 이때 바로 흑이 두는 거는 이곳을 먹여치고요. 백이 따낼 때 뒤에서 가만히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백 두 점이 단수가 되는데, 그럼 이제 백 이렇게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따내고 따내서 이거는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요 문제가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 이 흑이 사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요쪽에 흑돌이 하나 밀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형태가 자, 백이 여기 그냥 이렇게 막아져 있다 그러면은 이때 흑이 이렇게 두면은 요때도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이때는 백이 이렇게 치중을 하고요. 막을 때 빠집니다. 가만히 이으면 이제 먹여쳐서 패가 되니까 흑이 아까처럼 이렇게 이제 먹여치는데 그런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치고요. 따내면 이제 따내서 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뭐냐면은 이게 그냥 막혀져 있으면은요, 요 흑이 패가 나게 되는 거고, 아까 모양처럼 요런 형태면은 하나 밀어져 있다. 요 흑돌이요. 요렇게 밀어져 있으면 이게 사는 형태입니다. 이거는 뭐 수학 공식 같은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호구치고요. 백이 치중하면 틀어막고, 이으면은 요렇게 먹여치고요. 따내면 단수치고, 요렇게 두면 따내가지고 요거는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이게 아주 재미난 이런 문제니까요. 여러분들 꼭, 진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들 항상 수고하십니다. 그럼 강남바둑의 쉬운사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